와우, 3D 프린터의 역사라는 주제만 줬는데 오, 이게 돼요. 프리젠테이션 준비 때문에 밤새워 고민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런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감마 앱을 소개합니다. 감마는 바쁜 여러분을 위해 놀라운 속도로 프리젠테이션 초안을 작성해주는 AI 기술입니다. 그냥 주제만 던져주시면 나머지는 감마가 다 알아서 해줍니다. 준비됐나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감마의 웹사이트로 가서 회원가입을 하는 거예요. 구글 계정과 연동하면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하면 400크레딧을 주는데 PPT 문서를 하나 만들 때마다 40크레딧이 줄어듭니다. 또 추가 수정 시마다 10크레딧이 들어갑니다. 아주 많이 써야 한다면 유료 회원으로 가입해야 합니다. 로그인 후에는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세요. 이 세 가지 중에서 생성을 누릅니다. 감마 서비스는 문서나 웹페이지에도 많이 쓰지만 특히 PPT 파일을 만들 때 유용합니다. 프리젠테이션을 클릭합니다. 이제 내가 만들려고 하는 PPT의 주제를 작성하면 됩니다. 3D 프린터의 역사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여기 8카드는 8장의 슬라이드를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10개까지 가능하고요. 더 많이 만들려면 유료 버전을 써야 합니다. 개요 생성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입력한 주제를 바탕으로 감마는 목차를 제안해 줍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바꿔줄 수가 있고요. 카드를 추가하거나 빼줄 수도 있습니다. 계속을 누릅니다. PPT 디자인을 고르고 생성을 누릅니다. 이제 감마가 자동으로 PPT를 만들어 줍니다. 와우, 3D 프린터의 역사라는 주제만 줬는데 목차를 짜고 내용의 이미지까지 가져와서 빠르게 만들어 준 것입니다. 고치고 싶은 부분은 선택하고 바로 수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여기서 레이아웃을 수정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다양하게 포맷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손쉽게 새로운 느낌으로 자료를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포맷에서도 다양한 설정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목을 추가할 수도 있어요. 위쪽이나 아래쪽에 내용을 더 추가할 수 있고 복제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마음에 안 드는 이미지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더블 클릭한 후 옆에 미디어 창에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네, 이제 이미지가 바뀌었죠? 웹 이미지 검색을 누른 후 AI 이미지로 이미지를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자, 수정이 다 끝나면 프리젠테이션 버튼을 누르세요. 전체 화면으로 프리젠테이션 할 수 있습니다.
공유 아이콘을 누르면 다른 사람을 추가해서 공동 작업을 할 수도 있고 링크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보내기는 여기서 이 버튼을 누르거나 화면 오른쪽 상단의 점 3개 단추를 누른 후 내보내기를 선택하면 됩니다. PDF나 PPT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PPT 파일로 저장한 후 파일을 열어 폰트나 이미지, 내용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감마를 모두에게 주는 400 크레딧으로 시작해보세요. 감마와 함께라면 여러분도 프리젠테이션 마스터가 될 수 있습니다. 프리젠테이션 준비 이제는 두렵지 않죠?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